Good이다. Good D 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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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
어휴. 야, 은성아 가린다.
몰라 몰라. 박스 박스 박스. Go 가자 뛰자. 아이고 샷. 이화이팅!
화이팅!
Good D good D good D.
Good D good D. 아유.
좋다.
너는 멀리 가야 돼서 천천히 걸어가. 만약 내가 까비 까비.
테리마 테리마 상대가 돌면 안 되지. 못 돌게 못 붙여.
지하철.
Good D다 상호 good D야. 잘했어 상호 잘했어.
야, 상호 구책이야, 구책.
잘했어. Good shot. 굴립이다. 늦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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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었어.
그렇지. Good 커버.
잘했어 잘했어. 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오! 보면서 가 보면서 보면서 가. Good D.
Good D good D.
가자. Nice nice. 아 민규 수비 좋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십이 점 초. 오늘은 좀 다른가?
나 몰라, 확실히 몰라.
저 네, 몰라요 아직까지 사.
저 오늘 리전.
네 맞아요. 사 쿼터 이제 끝났어요.
화이팅!
오,
오이 뱀.
괜찮아. 빅 맨한테 위로. 위로 빅 맨 위로.
예.
어 영상을 봐야 돼가지고.
아 좋고. 가자. 어 라인 좋고. 라인 좋고.
Good D야, good D야, good D야. 잡고, 아이고.
오, 민준 nice.
Nice, nice, nice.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오우.
잘 나왔다, 잘 나왔다.
와, 이거 진짜 잘 나왔다.
까비, 잘했어, 좋아.
아, 방금 진짜 좋았다.
상호야 뒤에 삼십칠 번.
Good D다, 그렇지. 까비, 까비, 까비.
지금 삼 쿼터 쉬, 끝난 거예요? 아니면 작전 타임?
아니 며칠 전에 헬스하는데 틈 졸라 하는
지금 이 쿼 끝났어.
아, 이거 아.
거야 저 아저씨.
아니,
그렇지, 상호 nice. 상호 박스.
아, 상호 박스 좋다. 상호 박스 좋다.
와.
파이팅!
민준이 확실히 작년이랑 다르네.
Good D다. 그래, 그렇게 해야지. 박스, 박스. 그렇지. 우철이 박스 좋고.
저거 밀어도 돼?
<laughs> 아니,
잘 넘기고 근데 난 진짜 잘 가려.
아니 상호 지린다.
골도 좋아서.
Good D! 우철이 good D야, good D. 다시 돌아와야지, 뭐해? 야, 돌아와야지. Good D 해놓고 왜 뒤로 이러고 있어? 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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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공격 하나 합시다. 개화이팅!
파이팅!
그렇지 박민준.
아, 잘했는데. 우철이 박스 잘했는데.
상호야 팔 넣지 마.
어어어어.
상호야 팔 넣지 마. 다리로 따라 팔 넣지 말라고.
어, 이건 위험했다.
오! 아씨.
오케이, 좋고 좋고. 잘 돌아왔다, 잘 돌아왔다. 아, 좋다.
아, 이거 지렸다 이거 진짜.
박스 들어가야지, 리바 들어가 줘야지.
아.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좋, 좋고, 좋고. Good 뛰고. 오케이, 좋아, 좋아. 박스, 박스, 박스. 상호 박스 잘했어.
야, 공격 천천히 하나 해봅시다.
상호 잘했어, 박스 잘했어.
어이!
야, 까드도 뭐해 이 새끼들아. 나도 하나밖에 못 넣었어.
Good D다. 박스, 박스, 박스. 해림아, 손 맛보고 박스. 화이팅!
오! 파울. 상호.
나이스!
아, 저, 저 봤는데. 딱 봤는데 저 진짜.
잠깐만, 이거 한번 신어볼래? 이오공이야?
지금
한번 신어볼래?
이게 사브리나요?
아니야, 이거는 중프리.
아, 중프리
아니야, 아니야. 십오. 사브리나도 한 십오. 나 사브리나 나오면 사야지.
더블 십칠.
까비, 까비, 돌아, 돌아, 돌아.
아, 아시네.
아, 나 씨발 어제도 나랑 같이 영상
오호. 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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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 박스 해야지, 상우야. Good D다, good D야, good D야. 아이, 좋다.
와!
삼 초다. 파울 없이, 파울 없이. Good D, good D, good D, good D. 박스 해야지, 박스 해야지.
방금 십만 원, 십구만 원 주고 산 거야.
Good, 좋고.
어?
알지? 나 커리 옛날에 산 거 잘 안 신는 거.
테림이 아, 테림이 안 줘.
어? 뭔가 십인가 그래.
Good D!
우후!
까비, 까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파울, 파울. 아하하!
와, 알랭. <laughs> 넌, 넌 맥. <laughs>
맞고 하나 더야. 맞고 하나 더.
와, 수비 나이스.
좋아, 수비 좋아, 수비 좋아. 민규 수비 좋아. 아, 수비 좋아. 아, 잘 나갔다, 우철이. 원샷이야, 원샷. 원샷이야. 테리마, 테리마. 그래, 테리마 해도 돼.
아우! 어이! 아, 어이!
진짜 몇 분간 몇 초간 진짜.